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육진담 수요독서에서 열심히 뛰는 책배달부 곰선생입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저번 주에 예고해드린 대로 이 책, 나라말이 사라진 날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기억 속으로 책을 배달해드리는 2분 퀵서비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942년 함경남도 함흥의 함흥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식민지 경찰이 한 고등학생을 불심검문합니다. 기차 안에서 조선어로 이야기를 나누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 고등학생의 집을 압수수색한 경찰은 일기장에서 이 학생이 1년 전에 쓴 한 문장을 발견합니다. 국어를 썼다가 선생님한테 혼났다. 여기서 국어가 조선어를 뜻한다고 해석한 경찰은 그 학생에게 조선어가 국어라고 가르친 교사가 누구인지를 추궁합니다. 그리고 이 교사 정태진을 체포합니다. 일제시대 국어란 당연히 일본어여야 하는데 그에 반하는 교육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빌미로 경찰은 정태진이 소속돼 있던 학술연구단체 조선어학회의 회원들을 치안유지법 위반으로 체포하고 구속하고 감금하고 고문합니다. 이들은 징역을 언도받고 해방이 될 때까지 옥에 갇혀 있어야만 했습니다. 바로 조선어학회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조선어학회라고 하는 조직은 과연 어떤 단체였길래 일제 경찰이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식민지 지역의 방언을 연구하는 단체에 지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실제로 조선어학회 멤버들은 그런 식으로 주변에 이야기를 하고 다녔는데 어째서 치안유지법 위반인 것일까요? 조선어학회의 탄생과 활동을 통해 우리 글, 한글의 역사와 독립운동의 한 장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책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재환의 나라말이 사라진 날입니다. 네, 여러분이 앞에 보고 계시는 요 책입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독립운동사의 한 페이지로 남아있는 조선어학회 사건을 중심으로 조선어학회의 활동, 그리고 해방 이후에 조선어학회가 우리 한글의 표준화에 얼마만큼 공헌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짧은 분량에 압축해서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국어라고 하는 것의 과목으로서의 국어뿐 아니라 뭐 학문 혹은 우리 말 글이라고 하는 것 그 자체에 관심을 두신다면 한 번쯤 가볍게 읽어보실 만한 책이 아닐까 생각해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이 책을 꼼꼼하게 읽은 청취자 여러분을 위해 핵심을 짚어드리는 이종 보통 키워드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선어 학회를 다룬 책이니까 키워드는 당연히 조선어 학회로 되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30대 이상의 청취자시라면은 정재환이라는 이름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 책의 저자이시기도 하죠. 1990년대 초중반에 활발하게 활동하셨던 희극인이고요. 이후에 우리말, 그러니까 한글 홍보 활동으로 기억하시는 분도 아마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2000년에 40살 나이로 뒤늦게 역사학과에 입학을 하셔서 2013년에 해방 후 조선어학회 한글학회 활동연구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여러 책을 쓰긴 했는데 이 자신의 연구 성과, 자신이 공부한 이 조선어 학회라고 하는 주제로 낸 책은 자기 학위 논문을 출판한 것 이외에는 이 책이 처음이더라고요. 그동안 다른 강연이나 이런 대중매체에서 관련된 많은 이야기를 하셨겠지만 적어도 책으로 나오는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자에 대한 소개를 이렇게 짤막하게 드리면 아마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조선어 학회 사건이라고 하는 게 이 책에 관한 소개나 이 책의 이제 타이틀 전면 이런 데에 나와 있긴 하지만 이 책은 사실 내용은 그보다 더 넓은 범위를 다루고 있습니다. 조선어 학회 관련 사건 관련 자료들을 바탕으로 조선어 학회가 해왔던 일을 시대순으로 이렇게 쭉 훑어보는 것입니다. 1800년대 후반 언문이라고 하는 어떤 글자가 정부가 채택한 공식적인 언어로 등극한 그 순간에서부터 여러 후보 명칭을 제치고 한글이 정착하는 과정, 표준어와 맞춤법을 설정하면서 고려해야 됐던 여러 가지 문제들, 그리고 이 모든 연구 성과를 집대성하는 사전 편찬 작업 절차와 해방 이후 그 완성에 이르기까지 조선어 학회가 한글 연구와 확산에 기여한 바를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나가는 그런 책입니다. 조선어 학회의 활동은 이 우리 말과 글이 확립되는 과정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제가 말씀드렸던 이 활동 중에 우리의 언어 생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요소가 있을까요? 표준어, 맞춤법, 사전 이런 것들 말이죠. 물론 청취자 여러분 대부분께서 이제 학교에 다니던 시절에 이 국어가 <laughs> 공부의 대상일 때에는 당연히 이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한 거야 이런 생각이 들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런 한글 연구 활동이 없었다면 정치적으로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뒤에도 문자와 언어가 없는 공동체로, 그러니까 우리 고유의 언어와 문자가 없는 공동체로 살아갈 수도 있었다 라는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분들의 업적은 그렇게 가볍게 평가하거나 아우 싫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언어라고 하는 게 공동체의 결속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정도 이런 걸 생각해 본다면 다른 어떤 문자와 언어도 아닌 조선어, 즉 한글을 연구하는 것이 단순히 학술 활동을 넘어서 독립운동의 일환으로 전개되었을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조선어 학회 활동을 하는 대부분의 인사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한글을 매번 사용하면서도 약간은 잊혀지고 있었던 이 조선어 학회의 활동을 다시 한번 되새겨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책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네, 이 책과 함께 즐기면 좋을 콘텐츠를 추천해드리는 이제 아이랑 투게더 시간입니다. 이 책과 함께 추천드리는 콘텐츠는 윤계상과 유해진 주연의 영화 말모이입니다. 2년 전, 그러니까 2019년에 개봉했던 영화고 약간 흥행한? 네, 뭐 이렇게 대박 흥행은 아니지만 그래도 관객이 한 250만 정도는 들었던 그런 영화입니다. 우리 책에서 다루고 있는 이 조선어 학회의 우리말 사전 편찬 작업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실제 사건과는 다른 부분이 많아서 이제 거의 창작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또 이제 평론가들한테 높게 평가받는 영화는 분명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우리말 사전 편찬 과정을 이렇게 눈으로 보고 경험할 수 있게 뭐 시각화했다고 하죠. 그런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 싶고요. 또 저도 이 두 배우를 되게 좋아하는데 윤계상, 유해진 요 두 배우를 좋아하신다면 역시나 더더욱 즐겁게 보실 수 있는 영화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요 책 안에서도 말모이에서 나오는 여러 장면들을 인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책을 넘겨보시면서 영화의 그 중간중간 나오는 장면들을 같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활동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다뤄본 책 나라말이 사라진 날, 이 책 한번 재미있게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 다룰 책은 정치학자 모니카 브리투 비에이라와 데이비드 런치먼이라는 사람이 쓴 대표라는 책입니다. 다음 달 우리 청취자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로 몇몇 좀 큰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뉴스를 켤 때마다 이제 선거에 누가 후보로 나오고 경선을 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이 선거라고 하는 건 대의 민주주의 정치 체제, 즉 누군가가 우리를 대표하는 구조를 상징하는 제도죠. 그런데 정작 대표한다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깊게 생각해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거를 좀 앞두고 뭐 너무 이렇게 가깝지도 멀지도 않게 이 대표라는 개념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를 제공해주고 있는 대표라는 책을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진담 수요독서 코너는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책을 가볍게 하지만 꼼꼼하게 읽어나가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손길에서 책장을 넘기는 소리의 숫자만큼 댓글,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링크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